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청남도 금산군 진산면 부암리 산 삼십육 번지, 자, 임야예요. 자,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일이일육구, 일이일육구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 열 시 대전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합니다. 자, 충청남도 금산이에요. 아, 얼마일까요? 금액은 삼천육백팔십일만 이천팔백 원. 자, 임야인데 땅 평수는 삼천사백칠십구 평이에요. 예, 근데 감정가가 지금 삼천육백팔십일만 이천팔백 원이고요. 여기서 한번 유찰될 가능성도 있고요. 뭐 꼭 필요하신 분은 이 금액에 낙찰을 받아 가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임야이기는 한데 어디 막 산속에 이렇게 있는 임야가 아니고 바로 마을 뒷산이에요. 그래서 마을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쪽에 있는, 예, 그 농림 지역에 있는, 네, 토지예요. 예, 임야이긴 한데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그래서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. 현장 꼭 가보시고 말소되지 않는, 예, 법정지상권 이런 건 없으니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필요하신 분 복마마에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